월매출이 얼마나 돼요?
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 초보이기도 하고 좀 많이 부족하기도 해가지고 백삼십, 백사십 정도 말씀드려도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우울증이나 그런 걸 좀 가지고 있는 상태여서 한번 이렇게 슬럼프가 와버리면은 쭉 쉬다가 회복될 때 그때 회복되고 그 다음부터는 일을 할 수 있도록 좀 에너지가 생기는데 그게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, 저는. 그래도 이 일을 하면서 좀 나아져 보려고 노력하고 있는 상태여서 매출은 좀 적더라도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우울증이라든지 아니면 무기력 같은 거를 좀 제 나름대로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좀 많아지는 것 같아요.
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이름을 허건호라고 하고요. 지금 카앤피플 사 개월 차 들어온 스물세 살 청년입니다. 네. <laughs>
우울증은 언제부터 겪게 되신 거예요?
초등학생 정도? 그때부터 쭉 해가지고 처음에는 완만했다가 고등학생 말쯤부터 이제 쭉 상승하기 시작하더니 군대에서 한번 제대로 터지고 하루 종일 집에만 박혀있다가 공허하니까 그 공허함 채우려고 막 신용카드 만들어가지고 막 살 거 다 사고 막 했었거든요. 그때 생긴 빚 때문에 사실 일을 해야 되는데 못했다가 그래도 내가 일하면 내가 하고 싶은 거 해보자. 카앤피플도 주변에서 추천해 주셔가지고 신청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되게 잘 맞더라고요. 자, 그래가지고 천천히 빚 갚아나가고 있습니다.
빚이 얼마정도 돼요, 대략?
대출까지 합하면 한 이천오백? 다른 사람에 비해서는 많이 없어 보이기는 하는데 저한테는 되게 크더라고요. <laughs> 그래도 이 나이 때 그런 빚이 있으니까 좀 쉽지는 않더라고요, 확실히. 카앤피플 들어가게 된 계기는 우울증으로 인해 가지고 카드 빚이 엄청 넘쳐나는 상황이었어요. 제 집 주변에는 일할 수 있는 데가 공장이라든지 아니면 택배 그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도저히 하기 싫은 거예요, 그런 것들이. 뭐 할까 뭐 할까 막 그러다가 이제 아는 교수님께 추천을 받았는데, 추천받은 게 카앤피플이라고, 너가 그거를 하면은 너가 정말 열심히 해야 된다, 그런 생각을 가지고 시작을 하려고 여러 가지 찾아보다가 카앤피플 체험스쿨 가가지고 들었는데 되게 괜찮은 거예요. 회사 자체도 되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체계적인 것도 있고, 가장 좋았던 거는 서로 경쟁하지 않는다는 거. 체험스쿨 갔을 때는 사실 원래 삼성 식기세척기 설치하면서 이제 딱 삼 개월 차 되는 거였어요. 딱 삼 개월 딱 되니까 대출이 가능한 거예요. 나 이거 바로 해야겠다. 그래서 대출 받아가지고 바로 그만두겠다고 말씀드리고 카앤피플 쪽에다가도 그렇게 말씀드려가지고 그렇게 시작하게 됐어요. 그래도 이왕 하는 일이면은 내가 하고 싶은 일 하고 싶다 해가지고 관심 있는 일 하고 싶다 선택하게 됐던 것 같아요.
평소에 세차에 대해서 관심이 좀 있으셨던 거예요?
그때 당시에는 좀 신기하게 다른 유튜버 세차 영상도 좀 찾아보게 됐었고, 그냥 차에 원래 관심이 있었다 보니까 이번에 이렇게 세차하면은 많은 차들을 또 볼 수 있겠구나 해가지고 그렇게 또 신청했었던 것 것 같아요. 진짜 딱 정확하게 맞아서 신청했을 때는 좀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신청을 해서 기대 중입니다, 지금도.
직접 해보시니까 재미가 있나요?
만지거나 이제 볼 수 있는 차들도 많이 없었다 보니까 비엠더블유라든지 아니면 벤츠 같은 차들은 제가 만져볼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세차를 하게 되니까 벤츠가 어떻게 생겼는지 대충 알게 됐고, 거기다가 비엠더블유나 그런 것들 막상 뭐 타보면서 세차를 하면서 탈 수밖에 없는데 승차감이라든지 그런 거를 조금 알게 되니까 차를 고를 수 있는 폭 같은 게 좀 넓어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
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이야기하신 것처럼 다양한 차를 보게 되잖아요. 차 문 여는 거나 이런 것도 다 다를 건데 초반에 어떻게 적응하셨나요?
혼자 일단 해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. 뭐 문 여는 거라든지 아니면 트렁크 여는 거, 그게 좀 저는 힘들더라고요. <laughs> 처음에는. 아무래도 요즘 차들은 스마트하게 나와가지고 어디 있는지 모르게 막 숨겨놓은 데가 많더라고요. 제가 뭐 찾아보고도 했고 고인에게 물어봐가지고 이거 어떻게 여냐 아니면은 이거 어떻게 작동시키냐 이렇게 고인에게 좀 많이 물어봤던 것 같아요.
처음에 차 몰고 다닐 때 주유구도 못 열었거든요.
주유구가 요즘에는 누르기만 하면 열리더라고요. 요즘에 요즘 차들이 잘 모르겠더라고요, 진짜.
어느 차가 괜찮은 것 같아요?
저는 생각보다 괜찮다고 느껴진 차가 신형 카니발하고 구형 카니발도 세차를 해봤는데 확실히 어, 카니발이란 차가 진짜 예상 외로 생각보다 크구나라는 걸 또 느꼈어요. 크면서 되게 세련됐구나. 겉으로만 봤을 때는 그냥 무식하게 큰 차가 아니라 내부도 되게 편안하게 할 수 있을 만큼 되게 잘 만들어놨구나 라고 좀 느껴지는 차였어요. 카니발 진짜 괜찮은 차 같아요. 원래 관심이 없었던 카니발에 좀 관심이 생겼던 그런 계기가 됐어요, 진짜. 그리고 한국 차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구나.
외제차 중에서 뭐가 괜찮아요?
저는 최근에 벤츠의 고질병 중에 하나가 와이퍼를 좀 쓰다 보면은 드드드득 소리가 막 난대요. 그게 고질병이란 걸 알고 나니까 살 거면은 비엠더블유나 아니면은 혼다 아니면 렉서스 이런 차들이 나중에 관리하기 좀 괜찮겠구나, 좀 그런 생각도 좀 들기도 했고, 생각보다 비엠더블유가 저는 되게 이쁘더라고요, 봤을 때. 그렇다고 제가 비엠더블유 살 거는 아니기는 한데 막 그렇게 스포츠한 그런 거보다는 저는 에스유브이 같은 좀 큰 차를 좀 더 좋아하는 편이라서 새 차를 아직 못 해본 차들 중에 좀 해보고 싶은 차는 그게 있었던 것 같아요.
그건 모르죠.
좀 지프라든가 아니면은 포드 더 에프 백오십 랩터 같은 모델, 그런 모델 좀 해보고 싶더라고요. 솔직히 관심 있는 차가 그런 차종이어서 제가 그 차들을 해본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똑같이 이제 같은 고객님이시니까 다른 차들도 똑같이 열심히 하는 편이지만요.
근데 확실히 그건 있는 것 같아요. 배기량이 적으니까 언덕 올라갈 때 핵했대요.
아, 그거 어떤 건지 알 것 같아요.
강원도 같은 데 갈 때 보면 옆에 외제차나 이런 거는 스무스하게 올라가는데 얘는 버벅대면서 올라가는 그런 느낌? 악셀을 밟아도 왠지 힘들어하는, 확실히 그런 건 있더라고요. 배기량 차이가.
이 레일을 타면서 솔직히 좀 많이 <laughs> 느끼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희 집 언덕 올라오는데 아마 보셨을 텐데 되게 높잖아요, 언덕 그거. 올라오는데 막 엔진이 아주 그냥 막 죽을라 그러더라고요. 막 엑셀 밟으면. <laughs>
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차값이 좀 낮은 거고 차량값이 비싼 것들이 어쨌든 배기량이나 이런 건 높은 거니까. 트럭 하는 분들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, 왜냐면 저희 아버지가 트럭 운전을 기존에 하셨었거든요. 지금은 지방 가서 농사 지으시는데 섭외가 안 돼요. 한번 해보고 싶어요.
한국에서도 트럭커 분들이 또 있으시니까요.
예, 근데 진짜 힘들어요.
맞아요.
저희 아버지도 했었지만 해보려고 했었는데 아버지는 극구 반대했죠. 힘드니까.
이야.
새벽에 나가야 되고.
특히 운전을 계속 오랫동안 또 잡고 있으셔야 되니까.
예. 기본 뭐 열다섯 시간, 열여덟 시간 막 많을 때는 막 하루 종일 해야 될 상황이 올 수도 있고, 지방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해야 되니까. 작년엔가 새벽 세 시에 대구에서 올라오는데 왜 운전하지 말라 그랬는지 알겠다.
와.
잠이 운전하면서 눈이 계속 감았다 떴다 감았다 떴다 하는 거예요. 잠깐 자고 그리고 오다가 그냥 잤어요. 휴게소 들어가서 한 삼십 분 자고 그러고 올라왔죠.
이야.
왜냐면 내가 봐도 위험한 거예요. 야, 이러다 진짜 잘못하면 죽겠다.
트럭 하시는 분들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. 특히 트레일러 모시는 분들. 그거 진짜 쉽지 않을 텐데요. 안 그래도 차도 큰데다가 그 뒤에 있는 그 트레일러.
운전 못 하시는 분들은 배에서 뺄 때 배에서 올라가서 직접 빼거든요. 그거 못 빼는 사람도 있대요.
음,
못 들어가는 사람도 있고, 너무 커갖고 배도 이제 큰 배가 있고 작은 배가 있잖아요.
그쵸.
그걸 아예 못 하시는 분도 있다고. 그러면 아버지가 또 그런 건 또 잘하셔갖고 난 못 뺀 거 가갖고 본인이 빼주고 뭐 그런 것도 하셨다고.
오,
본인 말씀으로는, 내 눈으로는 못 봤지.
대형 진짜 괜찮다 생각해요. 군대에서 운전병으로 갔었었는데 저는 고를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. 중형, 대형, 소형 해가지고. 근데 무작위더라고요.
무작위잖아요. 네. 그냥 주는 대로 받는 거죠.
<laughs> 맞아요. 그
저희 때 국방부 간 놈이 있었어요.
국방부요?
네.
아, 맞아요. 막 저거 운전병도 막 그렇게 막 가더라고요.
네, 국방부 간 놈이 있었어요. 그래갖고 야, 너는 백이 뭐냐 그랬더니 지 없대요. 우리가 계속 물어봤죠. 그랬더니 지는 백 없다고. 국방부 가는데 너가 백이 왜 없냐? 계속 그래요.
와, 진짜 그 별 분들 운전하시는 거.
잘만 만나면 망고땡이죠. 잘못 만나면 더 힘들긴 하겠지만 잘만 만나면 뭐 망고땡이죠.
그쵸.